안녕하세요. 재테크하는 아내 구채입니다. 오늘은 3040 직장인이 연금저축으로 최고의 가성비를 뽑는 방법, 연금저축을 적게 내고 최대한 많이 돌려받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노후에 얼마나 필요할 것 같으세요? 자, 국민연금연구원 설문에 따르면 은퇴 후 부부 기준으로 적정 노후 생활비는 267만 원, 개인 기준으로는 164만 원이 필요하다는 응답이 나왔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66세 이상 고령자 가운데 44%는 월 90만 원의 생활비로 살아가는 게 현실이에요. 지금 30대이신 분들은 아마 노후라는 게 별로 와닿지 않으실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언젠간 나이가 들고 일을 할 수 없게 되는데 기대 수명은 자꾸 늘어나고 있는 거죠. 오래 사는 것이 가장 큰 리스크가 되는 겁니다. 이 리스크를 줄이려고 요새는 일찌감치 연금을 준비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최근 기준금리가 계속 오르다 보니까 수익이 불규칙한 투자 상품보다는 기준금리와 연동해서 확정 수익을 주는 공시이율 상품에 대한 관심이 높거든요. 대표적으로 연금저축보험이 있습니다. 저금리 때는 기준금리가 약 1% 이러니까 쳐다도 안 봤는데 지금은 3%대거든요. 또 세액공제 혜택도 있으니까. 다만 내가 직접 운용해서 시장 수익률 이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 원금 손실 리스크 감내할 수 있다 하시면 연금저축 펀드를 선택하시는 게 낫고요. 나는 투자가 좀 어렵고 원금은 꼭 유지해야 한다 하는 분들은 연금저축 신탁 그리고 연금저축 보험 두 가지를 고려해야 하는데요. 현재 연금저축 신탁은 2018년부터 판매가 중지됐기 때문에 연금저축 보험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연금저축 보험의 장점을 간략히 정리하자면 첫 번째는 세액공제 혜택이 있죠. 연간 400만 원 한도, 월 34만 원까지는 납부액의 최대 16.5%, 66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어요. 2023년부터는 600만 원으로 한도가 확대됩니다. 두 번째는 과세 이연 그리고 복리 효과가 있는데요. 연금저축 계좌 내에서 금융자산을 사고 팔 때 이 세금을 연금 수령 시까지 연기할 수가 있어요. 당장 세금을 내지 않기 때문에 그 돈으로 재투자를 해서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저율과세. 연금을 수령할 때 내는 연금소득세가 3.3%, 많아도 5.5%로 배당소득세보다 적어요. 네 번째, 긴급자금이 필요할 때는 중도인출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연금 수령 방식 중에서 종신형으로 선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연금저축 펀드나 신탁의 경우에는 연금 수령 방식이 모두 확정기간형이에요. 반면 연금저축보험은 확정기간형, 종신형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연금저축을 가성비 있게 가입하는 방법은 없냐? 자, 현실적으로 적게 내고 많이 받는 법, 혹은 같은 돈을 내고 최대한 복리 효과를 크게 누리는 법. 첫 번째, 일찍 가입하고 오래 유지하기입니다. 총 납부액이 같더라도 얼마나 일찍 가입해서 오래 운용하느냐에 따라서 수령액에 큰 차이가 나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만 30세와 만 40세에 각각 월 20만 원씩 20년을 납부해서 65세에 연금을 개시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공시이율은 2022년 12월 기준 2.55%로 가정했어요. 납입액은 둘 다 4,800만 원으로 같아요.
하지만 연금 개시 시점에 일시금으로 내가 받는다고 하면 30세부터 시작한 사람은 예상 수령액이 8,707만 원입니다. 반면에 40세에 시작한 사람은 6,795만 원을 받아요. 같은 돈을 10년 일찍 시작했을 뿐인데 무려 1,912만 원을 더 받는 거죠. 30세와 50세에 시작한다면 차이는 훨씬 더 커지겠죠. 자, 50세에 30만 원씩 10년을 납부하고 65세에 개시를 한다. 그럼 예상 수령액이 4,424만 원이에요. 근데 30세에 30만 원씩 10년 똑같이 납부하고 65세에 개시하면 7,243만 원으로 대략 60% 이상을 더 받습니다. 연금저축의 장점은 복리로 굴러가면서 이자에 이자가 붙기 때문에 작은 돈이라도 일찍 가입해야 훨씬 유리합니다. 그리고 오래 굴려서 복리 효과 극대화하기. 두 번째, 공시이율과 최저보증이율 그리고 환급률이 높은 상품을 고르는 겁니다. 자, 공시이율과 최저보증이율은 계약된 기간 동안은 일정한 수익을 제공하기 때문에 같은 조건이라면 당연히 높을수록 좋겠죠. 금융감독원의 보험다모아라는 사이트에 들어가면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상단에 연금보험 그리고 연금저축보험을 클릭하면 직접 상품을 비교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30세 월 20만원, 납입 10년, 유지기간은 20년으로 해볼게요. 자, 공시이율과 최저보증이율 그리고 해지 환급금, 환급률까지 쫙 볼 수가 있어요. 현재 기준금리가 3.25%인데요. 보험사별로는 금리가 1%대부터 2% 중후반대까지 다양합니다. 세 번째, 카드 납부가 가능한 상품으로 고르는 겁니다. 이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보통 저축성 상품은 카드 결제가 안 돼요. 보험사에서 카드 결제가 가능한 보험은 자동차 보험 정도입니다. 나머지 몇몇 가능한 상품들도 매달 일일이 전화해서 결제해야 할 정도로 어려운데요. 현재 연금저축보험 중에서 카드 납부가 가능한 상품은 국내에 딱 한 개 있습니다. 하나생명의 무배당 하나원큐 연금저축보험인데요. 자, 여기를 보시면 카드 납부가 가능하다고 딱 나와 있어요. 특정 제휴 카드에 한해서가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카드 아무거나 다 되고요. 심지어 카드 실적도 인정이 됩니다. 완전 꿀. 신용카드 사용을 권장하진 않아요. 근데 저는 꼭 써야 한다면 고정지출 위주로 세팅을 해두라고 하거든요. 근데 연금은 심지어 저축이잖아요. 저축하면서 카드 실적을 채울 수 있고 또 실적을 채웠으니까 각종 카드 할인 혜택을 챙길 수 있고 카드 사용분만큼 연말정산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고 또 연금저축에 대해서는 최대 99만 원까지 세액공제가 되니까 전 이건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이 카드납 혜택은 딱 이벤트 기간 동안만 가능하니까 연금저축보험 고민하셨던 분들은 혜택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가입하면 네이버 포인트 3만 점도 지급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추가 납입을 활용하는 겁니다. 연금저축보험에 가입하면 보험사는 사업비 명목으로 수수료를 떼는데요. 추가 납입을 활용하면 이 수수료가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처음부터 30만 원에 가입하는 것보다는 20만 원 가입 후 추가로 10만 원을 납입하면 수수료가 더 저렴해지는 건데요. 이 추가 납입분에 대해서는 소정의 계약관리 비용만 부과하기 때문입니다. 이것도 알아두면 좋겠죠?
자, 마지막! 직장인이라면 세액공제 한도 금액인 34만 원까지 꽉꽉 채우는 겁니다. 수익률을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향후 연금을 수령할 때뿐만이 아니라 직장인인 현재에도 이 연금저축 혜택을 지속적으로 활용하는 거겠죠. 자, 연금저축의 최대 혜택은 세액공제로 돌려주는 거잖아요. 자, 우리가 쇼핑몰에서 장을 보는데 3만 원 이상 구매하면 할인 쿠폰 10,000원을 준대요. 그럼 어떻게 해야 가장 피킹률이 좋나요? 딱 3만 원치만 사야 33.3%를 할인받는 거잖아요. 내가 4만 원치 사서 10,000원 할인 쿠폰을 쓰면 할인율이 25%밖에 안 된단 말이죠. 마찬가지로 내가 최소 직장 생활을 10년 이상은 하겠다 하는 분들은 세액공제 한도인 월 34만 원까지는 챙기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단 중도인출을 하게 되면 세액공제한 금액만큼은 다 토해내야 되니까 이 점은 참고하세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모두 부자 되세요. 안녕!